부산 김해 경전철이 세금 먹는 하마가 되고 있습니다. 수요 예측을 잘못하는 바람에 운행할수록 적자가 누적되고 또 적자를 세금으로 메워줘야 하는 상황인데 20년 동안 물어줘야 하는 돈이 자그마치 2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보다 못한 시민들이 엉터리 수요 예측 기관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기로 했습니다. 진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과 김해를 오가는 경전철. 지난 99년 건교부 산하 교통개발연구원은 하루 34만 명이 이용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사업은 급물살을 탔고 논란 끝에 절반 수준인 하루 17만 명으로 조정됐습니다. 하지만 실제 운행을 시작하자 이용객은 하루 3만 1천여 명으로 낮춘 예측치의 16.7%에 불과했습니다. 당초 34만 명으로 했을 경우 예측치의 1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에 대해 시민단체가 수요 예측 조사를 한 연구기관에 대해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터무니없는 수요 예측 조사가 결국은 시민들의 터무니없는 세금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운행하면 할수록 적자가 발생하고 그 적자를 부산과 김해시가 세금으로 운영사에 보전해줘야 하는 구조입니다. 운행 첫 해인 지난 2011년에는 147억을, 지난해는 542억을 양시가 일정 비율로 줘야 하지만 부산시와 김해시는 아직 지급을 미루고 있습니다.
추정수를 너무 높게 잡다 보니까 MRG를 20년간 물어야 되는 그런 부담이 상당히 높은 실정에 있습니다.
특히 현재 예측으로는 해마다 1,000억 원씩 20년간 2조 원의 세금을 운영사에 줘야 합니다. 시민단체는 부산과 김해시민 4천여 명의 소송단을 꾸려 수요 예측을 엉터리로 한 교통개발연구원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기로 했습니다.
18%에도 미달하는 이런 예측 수요를 한 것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앞으로 책임을 좀 질 필요가 있다는 의미에서.
이번 소송이 관행적으로 행해져온 뻥튀기 수요 예측 조사에 제동을 걸 수 있을지 그 결과가 주목됩니다. KNN 진재훈입니다.